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탈원전 핵심 주범들, 월성 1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의 핵심 주범들에 대한 수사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드디어 주범 중에 한 명인 백운규 전 당시 산업통상부 장관, 다음 주에 검찰에 소환됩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그 뒤로 당시 현재도 맡고 있지만 이 수력원자력공사 사장 정재훈, 당시 청와대의 산업정책 비서관으로 문재인의 헛된 지시를 전달을 했던 채희봉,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문재인, 이런 핵심 주범들의 예를 들자면 직권남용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파헤치고 사실상 최대한의 재산 압류 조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다시 원전 핵심 파괴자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 문재인, 그리고 문미옥, 예, 당시 과학기술비서관. 자, 모든 사태는 2018년 시작이 됩니다. 2018년 월성 1호기 현장을 다녀온 문미옥 과학기술비서관이 철근이 콘크리트 외벽에 노출되어 있다라고 하는 월성 1호기의 안정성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원전이나 대형 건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것을 포함한 보고서를 문재인에게 올렸고, 문재인은 그 보고서를 보고 월성 1호기 영구 중단은 언제 되느냐라고 부하들에게 물었습니다. 자, 결국 이런 뜻이 채희봉 산업정책비서관 이런 통해서 백운규 당시 산업통상부 장관에게 전달이 됐고, 백운규가 총행동대장이 돼서 수력원자력공사 압박하고 산업통상부 부하들 압력을 넣고 삼덕회계법인 경제성을 따지는 이런 곳에도 압박을 해서 이런 희대의 조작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문미옥은 문재인이 2017년 더불어민주당의 당 영재영입위원장을 맡을 때 부위원장을 맡았었습니다. 그래서 과학기술 보좌관으로 청와대 특채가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승승장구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차관을 지내고, 자, 그리고 지금은 과학기술정책연구원의 원장을 또 맡고 있습니다. 탈원전의 주범이 이런 식으로 호의호식하고 있습니다. 백운규, 한양대학교 세라믹, 그러니까 세라믹은 무기라는 뜻이죠. 무기, 도자기, 무기재료공학과 임종석의 1년 선배, 무기재료공학과는 무기는 탄소가 없다는 뜻입니다. 금속이나 도자기나 흙 같은 것을 다루는 것이죠. 제가 백운규에 대해서 분노하는 것은 그는 미국에서 세라믹 공학박사 학위를 받았고 미국 표준기술연구소의 연구원으로 재직을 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누구보다도 미국의 과학기술 에너지 정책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미국은 플로리다 원전 두 기를 자, 가동 수명 80년까지 연장을 시켰습니다. 월성 1호기는 설계 수명 30년에다가 10년 연장을 해서 7천억 원을 들여서 2022년까지 40년 쓰도록 했던 것인데, 미국은 플로리다 원전들을 80년까지 쓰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원자력 발전, 원전 정책에 대규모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모를 리 없는 백운규가 원자력 규제 완화, 원자력 규제 정책위원회가 최종 승인을 할 때까지만이라도 월성 1호기를 한시적으로 가동하자는 보고서를 낸 산업통상자원부 과장에게 너 죽을래? 라고 압박을 하고 보고서를 즉시 중단으로 바꾸도록 했습니다. 백운규가 다음 주에 소환됩니다. 정재훈 한국수력원자력공사 사장. 기가 막힌 것은, 제가 분노하는 것은 산업통상자원부의 전신 지식경제부에서 에너지정책실장을 맡아서 이 나라의 원자력 발전 정책을 실무적으로 지휘했던 인물입니다. 그런 인물이 정권이 바뀌니까 표변을 해서 출세를 위해서, 호의호식을 위해서 한국수력원자력공사 사장을 맡을 때 도둑이사회를 열었습니다. 경주 본사, 서울지사, 조기 폐쇄에 반대하는 노조원들이 의로운 행동을 해서 점거를 하니까 시내 호텔에서 도둑이사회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경제성이 조작이 된 자료를 배포를 했고 12명의 이사 중에서 11명이 찬성을 했습니다. 오직 한 명, 조성진 경성대학교 에너지 정책학부 교수만 반대를 했습니다. 제가 일찍이 동영상에서 의인이라고 지칭한 인물, 이 이사회에 참여했던 이사들 전부 배임죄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여전히 정재훈은 수력원자력공사 사장을 맡으면서 호의호식하고 있습니다. 당시 청와대 산업정책 비서관이었던 채희봉, 지금 한국가스공사를 공사 사장을 맡아서 수억 원의 연봉을 받으면서 등 따숩고 배부르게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분노하는 것은 이 채희봉 역시 산업통상자원부의 에너지 정책실장을 맡아서 대한민국의 원전 정책을 실무적으로 이끌었던 사람입니다. 역시 정권이 바뀌니까 청와대 비서관을 하면서 문재인과 백운규 이 사이에서 문재인의 헛된 지시를 열심히 전달을 하고 그 대가로 지금 공기업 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다음 주 소환되는 백운규, 문미옥, 문재인, 정재훈, 채희봉 이들만 없었다면 3조 2천억 원이나 되는 월성 1호기 가동 국가 자산을 파괴하는 행위는 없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